너 경실 언니 결혼식에 갔었어?
아, 당연히 갔지.
두 번째?
어.
누나.
갔었어?
어, 첫 번째는 안 왔으니까 두 번째는 가야 될 것 같겠네.
첫 번째는 내가 경신 누나하고 잘 모를 때고
응. 모를 때니까. 어.
아, 두 번째 갔어?
어, 갔어?
두 번째는 갔지.
음.
저기서 했잖아요. 그 강남 저기, 예, 거기 호텔.
그래, 그래, 그래. 어.
재석아 기다려.
기억력 진짜 좋아.
어.
뭐?
나도 이제 결혼식 또.
야, 여기를 혜련이는 와봤대.
이러지 않았어. 많이 좋아졌네.
어떻게 와봤어?
남편이랑.
아,
나는 난 남편이랑 잘 살거든.
신혼이잖아.
지금 잘 살아.
요새는 이혼해도 나갈 프로가 참 많더라고.
아유, 혼자 살아도.
살만한 세상이야.
야, 야, 이럴 줄 알았어. 야, 이럴 줄 알았어. 혼자 살 걸 그랬어. 혼자 사는 애들은 요즘
더 일이 많았을 거야.
재혼 프로 이런 것도 있잖아. 그냥 언니 앞으로 그냥 삼십 년만 더 살면 삼십 년만 더 살면 돼.
네가 제일 좋아. <laughs> 갑자기 막 눈이 막 커진다, 미선이 눈이.
야, 삼십 년이 몇 살이야? 팔십육 살이야.
야, 우리 엄마가 올해 구십사 세셔.
와.
근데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장수하는 비결은 우리 아빠가 일찍 가셔서인 것 같아. <laughs>
언니.
아니, 나는 별로 신경을 안 쓰잖아.
남편보다 내가 하루라도 오래 사는 게 나아. 그러니까
저.
음.
난 내가 내 손으로 보내고 보내고 그다음에 나는
안 가면, 안 가면 어떡하려고 보내.
안 간다는데.
안 가. 안 가.
가!
봉원이 오빠는 안 간다는데.
가라고 좀!
네가 보낼 거야?
내가
어느 날 갑자기 봉원이 오빠가 가면 의심할 거야, 너.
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편하게.